안녕하세요. 삶의 쉼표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건강정보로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밥상 위에 올라오는 깻잎, 그냥 반찬이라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이 깻잎 속에 뼈를 살리고 폐를 정화하고 치매까지 막아주는 놀라운 힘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특히 이렇게만 먹으면 골다공증 걱정 싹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깻잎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이 있는 반면 절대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조합도 있다는데요. 몸속부터 건강해지고 싶은 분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깻잎에 숨겨진 비밀 제대로 파헤쳐드립니다. 이 조그만 깻잎 한 장에 건강 비밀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사실 깻잎은 그냥 향 좋은 반찬이 아니에요. 이건 거의 뼈와 뇌와 폐를 동시에 살리는 슈퍼푸드급 존재. 첫 번째, 깻잎은 뼈를 꽉 잡아줍니다. 골다공증이라는 말, 나이 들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뼈가 약해지고 구멍이 숭숭 뚫려서 가벼운 충격에도 금이 가고 부러지기 쉬운 상태죠. 그런데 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데 정말 탁월한 식재료가 있으니 바로 깻잎입니다. 우리가 흔히 향신 채소로만 알고 있는 그 깻잎, 사실은 칼슘의 보고예요. 무려 백 그램 당 칼슘 함량이 이백삼십삼 밀리그램. 이건 시금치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거기에 깻잎엔 비타민 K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칼슘이 뼈의 재료라면 비타민 K는 그 칼슘을 뼈에 붙게 만드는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해요. 즉, 깻잎은 재료와 도구를 동시에 제공하는 뼈 건강 패키지 같은 셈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식물성으로 섭취할 수 있다는 점. 우유나 유제품이 잘 안 받는 분들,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에겐 깻잎이야말로 정말 고마운 뼈 건강식품이에요. 특히 갱년기를 겪고 있는 분들, 노년기 부모님 식단 챙기시는 분들, 지금부터라도 식탁 위에 깻잎 한 장씩 꼭 올려주세요. 작지만 강력하게 뼈를 지키는 습관이 되어줄 거예요. 깻잎 하나로 뼈가 단단해진다. 처음엔 믿기 힘들지 몰라도 매일매일 꾸준히 드셔보세요. 내 뼈가 깻잎에게 고마워할 날 분명 올 겁니다. 두 번째, 깻잎은 치매 예방에 탁월합니다. 깻잎에는 로즈마린산이라는 아주 똑똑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뇌 속 염증을 줄이고 신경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뇌의 방패막이가 되어주는 거죠. 게다가 깻잎 특유의 향을 만들어내는 페릴라알데하이드라는 성분도 뇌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기억력, 집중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예요. 실제로 깻잎을 자주 섭취하는 노년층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느리고 치매 발병률도 낮은 경향을 보였다는 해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매일 밥상에 깻잎 한 장 추가하는 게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내 기억을 지키는 투자. 특히나 가족 중에 치매 병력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깻잎과 조금 더 친해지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폭발, 항암, 항염, 면역력 강화까지. 감기 자주 걸리고 몸이 자꾸 뻐근하다면 깻잎 한 장으로 몸속을 싹 청소해보세요. 그리고 비타민 A랑 C도 풍부해서 피부 미용, 노화 방지까지 챙깁니다. 이쯤 되면 깻잎은 그냥 먹는 화장품. 그럼 깻잎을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익혀 먹는 것입니다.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살짝 데치거나 볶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이 좋은 깻잎도 그 음식과 함께 먹는 순간 효과는 뚝, 심지어 몸에 부담까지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깻잎과 상극인 음식 한번 타자, 바로 우유입니다. 깻잎에도 칼슘 많다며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셨다면 땡. 우유 속 단백질이 깻잎 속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건강 챙기려다 영양소끼리 싸우는 꼴이 나는 거죠. 두 번째 상극 조합은 지나치게 기름진 고기. 고기랑 깻잎 싸 먹으면 상큼하긴 한데요. 깻잎 속 폴리페놀 성분은 기름과 만나면 산화되기 쉬워져 오히려 항산화 효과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너무 느끼한 고기랑 매일매일 드신다면 깻잎의 장점이 반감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카페인 음료. 특히 커피나 홍차, 밥 먹고 커피 한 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카페인은 철분 흡수의 천적이에요. 깻잎이 좋은 철분을 열심히 줘도 카페인이 그걸 가로막고 있다면 아깝잖아요. 그쵸? 정리하자면 깻잎 먹을 땐 우유, 기름진 고기, 카페인 음료는 잠깐 피해주세요. 건강 챙기려면 궁합부터 맞추는 게 정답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이야기 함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작고 평범해 보이던 깻잎 한 장이 이렇게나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 놀랍지 않으셨나요? 하루 한 장 깻잎으로 우리 뼈도 뇌도 면역력도 튼튼하게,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식탁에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는 건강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많은 꿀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